아니 스님, 그게 실제가 아니라는 게 참 불교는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 세상 전부 다 이렇게 실제하고 있는데 어찌 이게 실제가 아니죠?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한번 냉철하게 보십시오. 그냥 당연하게 생각을 믿어왔다 보니까 생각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믿어왔을 뿐이지. 예를 들어 어젯밤에도 우리 법당 경내를 이렇게 몇 바퀴를 이렇게 걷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풀벌레들의 이제 소리가, 울음소리가 아주 막 이제 생경하게 많이 이렇게 들려와요. 그런데 예를 들어 사람들이 걸으면서 노래를 듣고 있거나 아니면 걸으면서 딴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보통 뭐 딴 생각을, 우리는 항상 딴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사람들이 산에 갔다 와도 산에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 낙엽 소리, 또 풀벌레 울음소리, 새들의 울음소리, 이런 소리를 좀처럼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생각 속을 거닐거든요. 늘 생각 속에 빠져 있어서 실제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가 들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즉 보세요. 소리가 들려요. 새소리도 들리고 풀벌레 울음소리도 들립니다. 그런데 내가 생각에 빠져 있으면 그 소리가 안 들립니다. 어떤 분들이 제가 있던 절이 주변에 그 소나무 숲으로 가득했던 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신도님들이 쭉 오셨는데 그날따라 이제 간밤에 비가 잔뜩 내려서 그 소나무 숲이 너무 좋아서 그 소나무 숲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걸으면서 신도님들한테 잠시 지금 생각을 멈추고 모든 것을 멈추고 잠깐 고요히 걸으면서 침묵 속에서 무슨 향기가 나는지에 한번 집중해보자. 그리고 또 이제 갔다가 이렇게 돌아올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집중해보자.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거기 오셨던 분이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 절을 그렇게 오래 다녔어도 소나무 숲의 향이 이렇게 진하고 향기로운 줄을 처음 알았다. 이 소나무 숲이 이렇게 진한 향을 내는지 몰랐습니다. 또 이렇게 다양한 풀벌레들 소리로 완전히 합창을 하는지 몰랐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보세요. 분명히 그 소향이 은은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생각 속을 거니는 사람은 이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어떤 분들은 그래요. 부산에는요, 여기 수영구다 보니까 바닷가가 있잖아요. 창문 바깥으로 바닷가의 아름다운 풍경이 늘 펼쳐집니다. 저 해운대 고개 사는 분들은 창문을 탁 열면 수영구 쪽으로, 바닷가 쪽으로, 광안대교 방향으로 해가 지는 낙조가 아름답게 이렇게 저녁 때마다 펼쳐지고, 또 저 어디죠? 저 송정 해수욕장 쪽으로 가면 또 아침마다 아주 아름다운 해가 이렇게 떠오른단 말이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눈부신 아름다움이 이 우주 법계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그 아름다운 풍경과 이 세상을 물들이는 그 아름다운 색감, 이런 것들이 은은하게 펼쳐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 살면서도 그걸 매일같이 낙조를 볼 수 있고 해 뜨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도 막아버립니다. 자기 스스로. 그걸 보지 않아요. 보더라도 별 감흥이 없어요. 그 아름다운 풍경을 고개를 돌려 바라보는 대신 TV를 보고 컴퓨터를 보고 스마트폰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러는 게 많다는 거죠. 즉 그런 사람에게는 내가 그렇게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있어도 그 아름다운 풍경은 나에게 오지 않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강원도 양구나 고성에 살 때 정말 그 양구나 고성의 그 아름다움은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제각기 아름답고요. 특히 이제 고성은 그 설악산의 아름다움과 또 고개를 이쪽으로 보면 설악산이 쫙 장대하게 펼쳐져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면 바닷가가 쫙 펼쳐져 있는 그 언덕 위쯤에 이렇게 제가 절이 있었는데, 그 산책을 할 때 보면 항상 그렇게 좌우측으로 바다와 산맥이 쫙 펼쳐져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내 인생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또 한 번 살 수 있을까? 정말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감격스러웠던 때였고, 또 이제 바닷가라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 그 바람이 불어올 때, 그 바람이 제 존재를 이렇게 적셔줄 때, 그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길을 걸을 수 있다라는 거, 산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무 사람도 없어요. 주변에. 마을이 별로 없어서 아무 간섭받는 것 없이 이렇게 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이 바다와 산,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아름다움, 겨울의 그 눈의 또 설산의 풍경, 그 아름다움을 정말 잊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어떤 이제 젊은 이제 20대 청년이 이제 군에 와서 강원도로 이제 군 생활을 발령을 받는단 말이죠.
뭐가 아름답냐? 나는 지금 막 힘들어 죽겠다. 지금 빨리 나는 저 매연 향기 풍기는 그 매연의 그 냄새가 그립고 그 안 좋은 공기가 그립고 서울이 가고 싶다. 그러니까 사람들 복잡거리고 지하철 왔다 갔다 하는, 빨리 일을 마치고 그곳으로 가고 싶다. 아, 여기는 정말 내가 살 곳이 못 된다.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롭고 고독하고 좋은 게 별로 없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젊은이를 본 적이 있거든요. 똑같은 풍경인데 누구나 볼 수 있는 똑같은 풍경이 지금 내 눈을 감동시키고 있고 내 귀를 귓전을 울리고 있고 모든 것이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펼쳐져 있는데 어떤 사람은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속에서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삶이 사실은 이것과 똑같아요. 똑같은 연봉을 받고 똑같은 회사에 다녀도 어떤 사람은 나는 박봉이야 라고 가난하다고 궁핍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월급을 받으면서 너무나도 행복에 겨워서 이런 월급을 꼬박꼬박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당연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젊은 또 친구 하나는요, 이 친구가 20대 때 너무 많이 힘들었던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막 노가다도 하고 막 힘든 일을 다양하게 겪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모님 밑에서 그 힘든 일을 하면서 이제 <laughs> 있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어떤 회사에 다니고 싶고 월급 받으면서 또 부모님이 워낙 막 불같이 무서운 분이었다 보니까 어디 멀리 좀 떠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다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이제 자취를 하면서 이제 좀 힘들지만 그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clears throat> 월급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 인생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월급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또 사는 집도 너무 협소하고 아주 그 단칸방에 협소한 곳에서 아주 힘들게 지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이렇게 월급 따박따박 받을 수 있고 회사 일은 분명 힘들지만 또 직장에서 나를 괴롭히고 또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에 겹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30대 초반에 지방에 돈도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 평범한 직장에 아직 결혼도 안 하고 벌어놓은 돈도 별로 없는 친구였지만 너무나 행복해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보다 훨씬 조건이 좋은 30대 초반에 돈도 좀 벌어놨고 서울에서 좋은 오피스텔에 살면서 월급도 많이 받으면서 차도 굴리면서 그러고 사는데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리 벌어봐야 서울에 집 한 채 구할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아주 힘든 어떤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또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다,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우울증 걸릴 것 같다, 이러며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요. 보세요. 세상이 나를 괴롭히나요? 조건이 나를 괴롭히나요? 또 이렇게 비교를 했으니 망정인데 말인데, 한국에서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제가 인도를 가보니까 직장 없는 거는 괴로움의 축에 속하지도 못하고요. 다들 없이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고아로 길거리 내앉아서 그것도 40도 50도 있도는 폭염 더위 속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쓰레기통을 뒤져서 여행자들이 먹다가 남은 음식들을 먹으면서 정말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떤 이런 삶이 있을 수 있지? 하고 느끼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 세상은 그냥 이대로입니다. 있는 이대로입니다. 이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있는 이대로예요, 그냥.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곳에서 괴로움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그곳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동일한 경제력에서 어떤 사람은 궁핍과 가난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풍요와 부유함을 느낍니다. 똑같은 그 조건 속에서 살면서 어떤 사람은 극락세계에서 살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문제일까요? 이 세상에 정말 그런 문제가 있는 걸까요? 사실은 자기가 눈에 눈병이 났을 뿐입니다. 내 안에 눈병이 나면 세상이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내 안경을 하도 오래 안 닦아서 안경에 막 뭐도 튀고 해서 세상이 희뿌옇게 보일 뿐입니다. 저도 그런 적 많거든요. 안경을 오랫동안 안 닦고 있을 때나 안경을 막 몇 년 동안 이렇게 바꾸지 않고 있다가 그냥 그런갑다 하다가 어느 날 안경을 탁 바꾸고 나면, 아니 세상이 이렇게 선명했단 말이야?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바꿀 걸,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또 오랫동안 안 닦을 때도 그래요. 오랫동안 모르고 안 닦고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안경을 이렇게 닦고 나서 세상을 볼 때 너무나도 선명함에 깜짝 놀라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처럼 그것처럼 세상은 그냥 이대로예요. 누구에게나 이대로입니다. 내가 그 속에 행복이 있어도 내가 불행을 보는 사람은 동일한 현실 속에서 불행을 봅니다. 내가 마음 내지 않으면 들리는 소리를 듣지 못해요. 새소리를 듣지 못하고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를 보지 못해요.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20대 초반의 어느 날, 초중반쯤 되던 어느 날, 제비꽃 한 송이를 보고 난 다음부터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지? 이렇게 선명할 수가 있지? 막 그냥 막 고해상도로 보는 것처럼 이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의 아름다움이 또 하늘의 푸르름이 어떻게 이렇게 놀랍게 아름다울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나는 왜 지난 20년 동안 이걸 모르고 살았지? 똑같은 세상이었는데 똑같은 산이 있고 언제나 산에 가면 숲이 있고 나무가 있고 푸르름이 있고 꽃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에겐 없었어요. 그 전까지는. 이것과 마찬가지다. 아무리 극락세계 파라다이스가 펼쳐져 있어도 그곳에서 욕심을 부리고 사는 사람에게는 그곳이 행복한 세상이 아니죠. 아무리 옛날 사람들처럼 그냥 원시적으로 살아도 그곳에서 행복을 느끼고 누리는 사람은 행복하게 살 겁니다. 내 안에 눈병 난 것이 문제지. 내가 무명, 어리석음을 실제로 알고 그걸 사실로 알아서 여긴 내가 있고 세상이 있어서 세상도 실제다라고 믿으면서 세상이 실제라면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 실제를 봐야죠. 실제니까, 진짜니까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걸 봐야죠. 즉 이 조건이 있으면 누구나 그 속에서 행복해야죠. 그게 진짜라면. 근데 이게 실상이 아니니까 보는 사람마다 다른 걸 보는 거예요. 그 속에서. 보는 사람마다 달리 보인다면 그거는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다. 알 수 없습니다. 분별할 수 없습니다. 해석할 수 없습니다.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그냥 있는 이대로예요. 이게 정견의 시선으로 보는 겁니다. 중도의 시하고 정견으로 보는 거예요. 바른 견해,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되면 그냥 있는 이대로 보일 뿐이에요. 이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기 눈병 때문에, 자기의 무명 어리석음 때문에 세상을 좋게도 바라보고 나쁘게도 바라봅니다. 자기 현실 처한 조건을 좋은 조건이라고도 생각하고 나쁜 조건이라고도 생각하죠. 진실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언제나 있는 이대로예요. 언제나 있는 이대로입니다. 그냥.
내가 거기서 무엇을 볼 것이냐, 그건 내 스스로 선택하는 거예요. 산에 가서도 계속 귀에 이어폰 꽂고 라디오만 듣고 오면 새소리를 전혀 들을 수 없어요. 아니 머릿속에 생각을 계속 생각 속에 빠져있다 온다면 자연의 아름다움은 전혀 담겨지지 않죠. 이 삶의 아름다움, 삶의 경이로움이 어리석은 무명에 쌓여 있어서 눈병에 걸려서 탐진치 삼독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이 가을에 아름다운 단풍을 보려 하기보다는 콘크리트 속에서 모니터를 보면서, 그게 잘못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모니터를 보면서 신세한탄을 하면서 목으로는 낮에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모니터만 하루 종일 보느라고 눈도 아프고 저녁 때는 또 친구들 만나서 독한 술을 온몸에 갖다가 붓고 밤늦게까지 위에 부담스러운 기름진 음식들을 밤늦게까지 술과 함께 뱃속에 넣어가면서 그러고 와서 쓰러지듯 잠에 드니까 몸은 몸대로 버리고 그 다음날 아침은 그 다음날 아침만 그럴까요? 하루 종일 몸이 막 찌뿌둥하고 찝찝하고 그 와중에 또 일을 해야 되니까 또 일은 하고 뭐 그런 삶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 삶도 좋고 그걸 통해 또 배울 수 있고 저도 대학 다닐 때 뭐 그러고 살았어요. 출가 전에. 근데 한 번쯤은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될까? 제가 이렇게 TV를 보다 보면 연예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 있어요. 내가 한 10년 동안 뭐 술을 잔뜩 먹고 살았는데 어느 날 문득 야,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어서 탁 끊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 담배를 탁 끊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 생활 습관을 확 바꿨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또 어떤 분은 서울에서 막 이래 살다가 탁 시골로 그냥 확 가가지고 시골에서 자연과 함께 살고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즉 다시 말해 이렇게 뭐랄까 삶을 살다가 뭔가 한 번의 회심이랄까요? 뭔가 한 번 돌이킴, 이 한 번 내 인생의 삶의 패턴을 확 돌이킬 줄 아는 지혜가 생기려면 자기 자신을 한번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 옛날의 관성의 패턴? 그게 이제 업장이에요. 업의 습관의 패턴, 어떤 잘못된 생활 습관의 패턴? 그것들은 이 관성이 있어서 계속 나아가려 하거든요.
뭐가 없으면 내가 한번 딱 돌이키는 마음, 회심하는 마음, 내가 내 삶을 한번 냉정하게 살펴보고 야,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 하고 한번 딱 돌이키는 힘이 없는 사람은 평생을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뭔가 힘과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게 뭐 깨달음과 무슨 상관이 있는 얘기예요. 이 업장 소멸이. 누구나 그러거든요. 야, 이건 정말 아니다라는 생각에 눈을 딱 떠요. 그래서는 갑자기 어느 날 술을 딱 끊고 담배를 딱 끊고 생활 습관을 탁 바꾸고 몸에 맨날 안 좋은 것만 먹다가 어느 날부터 탁 몸에 좋은 것들 먹기 시작하고 이렇게 살 수 있거든요. 그 옛날에 이제 요즘에 이효리가 이렇게 뜨게 되는 것도 아마 그런 게 촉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막 가수를 하면서 뭔가 뭐라 그러죠? 이렇게 비주얼 가수로 막 이렇게 살다가 화려한 삶을 살다가 어느 날 문득 좀 힘든 일이 생겼다 그래요. 무슨 뭐 표절 시비가 있었다 그러나 뭐 힘든 일이 있어서 한 3개월 동안 집 밖을 나오지 않고 맨날 술 먹고 막 힘들게 이렇게 지내다가 문득 야, 내가 진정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진짜 나를 위해 살자. 진짜 나를 위한다는 게 이기적으로 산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주 작은 것부터 작은 것부터 나를 행복하게 해주자. 예를 들어 무슨 뭐 수건 하나도 좀 뭐 좋은 걸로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뭐 하고 바꾸고, 예를 들어 뭐 술도 좀 안 먹고, 그리고 이제 막 겉으로 보이는 막 좋은 집, 좋은 차 이런 거 이제 다 정리하고, 막 화려한 옷 이런 거 다 정리했다 그래요. 다 정리하고, 야, 내가 지금까지 너무 남들의 시선에 휘둘리며 살았구나. 남들에게 보여지는 막 그런 거에만 막 그냥 막 그러며 살았구나. 그렇게 살 필요가 있는가? 그건 나를 죽이는 삶이었구나. 내 스스로 행복하고 내 스스로 만족하고 작은 것에 행복과 만족을 살면서 이렇게 사는 게 중요하지 않나. 남들의 시선이 뭐 그렇게 중요하나. 내가 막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있으면 사람이 막 대단하게 보일 것 같은 그런 시선, 그것을 즐기며 살 필요가 뭐가 있나 하고 용기를 냈지만 실제 그걸 실행에 옮겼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마음을 돌아보고 삶에 뭔가 이제 이런 좀 삶의 어떤 관점의 한번 전환 같은 이런 것들이 있었다 그래요. 이처럼 우리는 뭐 꼭 깨달은 마음 공부 이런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한 번쯤 삶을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볼 줄 아는 지혜의 눈, 이게 필요해요. 아, 내가 그동안 이렇게 이렇게 살았구나, 치우쳐 살았구나. 그것을 냉정하게 있는 그대로 좀 돌이켜볼 수 있는 지혜의 눈. 그렇게 보고 나면 삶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그렇게 삶의 어떤 견해가 탁 바뀌는 사람 있잖아요. 회심해서 삶에 이게 탁 바뀌는 사람은 그 전의 삶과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는 사람들은 많거든요. 꼭 깨달음 뭐 이런 걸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조건은 똑같은데 삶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험을 합니다. 조건은 똑같은데 내 마음이 갑자기 행복해지는 경험을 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세상에 어떤 조건은 행복이고 어떤 조건은 괴로움이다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즉, 이 세상은 실체가 아니에요. 실제가 아니에요. 진짜가 아니에요. 그냥 있는 이대로일 뿐입니다. 모든 것이 좋거나 나쁜 것은 없습니다. 좋거나 나쁜 조건은 없습니다. 있는 이대로만 있을 뿐이에요. 옛날에 지혜로운 성인들은 일부러 시골을 찾아가고 일부러 가난하게 살고 청빈의 즐거움을 찾아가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일부러 가난을 찾는 사람도 많았어요. 그게 자신의 즐거움이었기 때문에, 진정한 내면의 즐거움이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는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무한한 행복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당연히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이처럼 나도 마찬가지. 나도 나를 우울해, 괴로워, 나는 막 힘들어 막 이렇게 살다가 아, 한 생각 탁 돌이키면 내가 이렇게 돼야 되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내가 지금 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구나. 난 이렇게 살아야 돼. 난 이런 존재가 돼야 돼. 나는 남들에게 이런 대접을 받아야 돼. 그 생각을 내려놔 보세요. 아, 지금 이대로 충분하구나. 지금 이대로 아름답구나. 지금 이대로 괜찮은 사람이구나. 나에 대한 견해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바뀌지 않았는데 내가 이렇게 나에 대한 관점이 바뀜으로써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또 이 깨달음의 안목이 생기고 나면 이게 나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내가 아니었구나라는 완전한 전환, 완전한 전환이죠. 이 몸과 마음이 내가 아니었구나. 이런 완전히 전환이 또 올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삶에서의 소소한 어떤 전환들, 삶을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바라보고 관찰하고 그런 어떤 하나의 전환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내가 조금 더 안목이 밝아질 수 있어요. 그러다가 이러한 어떤 큰 지혜의 안목도 탁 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작은 어떤 깨어남이 없다면 어떻게 그 작은 깨어남이 없다라는 것은 자기가 어떤 하나의 견해나 하나의 어떤 그 틀이나 이런 것에 딱 안주하고 사로잡혀서 그걸 포기 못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쥔 것을 놓지 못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삶의 대전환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하물며 깨달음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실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은 실제가 아니잖아요. 행복의 조건이라고 딱 정해진 실제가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조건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이 문제지. 그 마음을 깨달으면 행복은 그냥 와버려요. 조건과는 아무 상관없이. 가난해도 상관없습니다. 아파도 상관없습니다. 내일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정말 완전한 행복이라고 하죠. 이 완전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이 견고한 실제면 그게 가능하겠어요? 세상이 바뀌어야 내가 바뀌잖아요. 내가 부자가 돼야 내가 바뀌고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이 없어야 내가 바뀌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나에게 시비 거는 사람이 있어도 문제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돈이 안 생겨도 문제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확실합니다. 세상은 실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어리석을 때 세상이 실제로 착각돼서 보일 뿐이에요. 어리석음이 제거되면 그냥 있는 이대로, 있는 이대로, 있는 이대로 보일 뿐인데, 이 있는 이대로가 참 너무나 아무것도 아니고 너무나 당연한 건데 우리는 있는 이대로 본 적이 없거든요. 자기 식대로 해석해서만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연한 거, 이 쉬운 거, 이 아무것도 아닌 거를 할 줄 모른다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달라 그래요. 본 방법이 있어요. 이게 다 있는 이대로인데 지금 이대로. 그래서 완전한 그런 어떤 행복 전환의 가능성들이 자기 자신에게 있어요.